코로나19 사태 같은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대덕특구내 정부 출연연들은 해결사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 곳간이 비면서 불똥이 정부 출연연으로 튀고 있는데 예산이 줄면서 연구 현장에 차질이 우려되고 심지어 대출을 고려하는 기관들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대덕특구내 정부 출연연은 하루 24시간이 모자랍니다. 화학연구원을 비롯해 생명연과 카이스트 등 정부 출연연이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나라 곳간이 바닥나면서 연구 환경이 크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매달 출연연의 인건비와 연구비, 연구장비 구입 명목으로 출연금을 지급하는데 지난 3월부터 지급액이 절반 이하로 줄었기 때문입니다. 각 출연연마다 적게는 100억 원에서 많게는 300, 400억 원씩 모두 수천억 원이 넘는 출연금을 못 받으면서 심지어는 대출을 고려하는 기관까지 생겨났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관련 예산을 돌리거나 땡겨 쓰고 하니까 출연금 지급이 지금 막 늦어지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출연금을 매달 이렇게 받아 쓰잖아요. 그 때문에 지금 기관마다 뭐 대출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니 좀 심각하죠.
이 때문에 대덕특구내 정부 출연연은 신규 연구가 중단되거나 지연될 가능성이 제기되는 등 연구 차질도 우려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3차 추경 예산 마련을 위해 과학기술계도 예산 삭감에 들어갔는데 정부 출연연도 300억 원가량 예산을 더 줄일 것으로 알려져 운영에 혼란이 불가피합니다.
연구 역량이 갉아먹게 되고 또 연구 현장의 사기가 저하되는 것이 초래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는 반드시 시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연구 현장의 허리띠 졸라매기로 미래에 대한 투자가 담보로 잡히는 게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